안녕하십니까. 전태일TV 민종덕입니다. 오늘부터 전태일이 남긴 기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전태일이 남긴 기록은 일기, 회상수기, 편지, 소설 초안, 모범업체 설립계획서, 평화시장 근로조건 실태 설문지, 근로조건 개선 진정서, 또 명함 등입니다. 전태일은 아마 1967년부터 일기를 쓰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는 일기 이외에 자신이 살아온 회상수기도 썼습니다. 그리고 평화시장 노동자가 되어서 당시 평화시장 노동실태 조사를 기록한 진정서, 또 대통령한테 보내는 호소문 등도 남겼습니다. 전태일은 특히 어린 연소 노동자들이 먼지 구덩이 다락방 속에서 하루 16시간씩 휴일도 없이 혹사당하는 모습을 보고 이런 현실을 어떻게 개선시킬 것인가를 고민하는 내용을 소설 형식으로도 썼습니다. 전태일은 착취 혹사당하는 어린 노동자들이 생명이 시들어가는 것을 하루빨리 구출하기 위해 많은 노력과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나 벽에 부딪히고 또 좌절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생각했던 것이 모범업체를 차리는 것을 상상을 했습니다. 전태일의 모범업체 설립 목적은 노동자들을 위해서, 즉 근로기준법을 지키면서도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계획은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전태일은 어쩌면 노동조건을 개선시키고 근로기준법을 준수하기 위한 자신의 노력이 이 사회의 구조적 모순 때문에 관철되지 않는 것에 대한 고민 끝에서 이 계획을 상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전태일은 자신은 대학도 다니지 못했고 또 집안 친인척들 중에 자신이 필요한 자금을 댈 만한 사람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답답했으면 이런 상상을 했을 것인가. 그 고뇌를 엿볼 수 있는 것이 바로 모범업체 설립 계획입니다. 그래서 전태일은 스스로 이 사업이 과장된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었습니다. 전태일이 남긴 기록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전태일의 진실과 그 진정성을 세상에 알리는 역할을 한 것입니다. 1970년 전태일이 분신 항거한 그 당시에 자본과 권력들은 전태일의 죽음을 왜곡, 폄하하려고 했지만 전태일이 남긴 기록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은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둘째, 전태일의 기록을 통해 그의 고뇌, 실천, 좌절, 사랑, 결단 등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그의 인간적인 품성을 배우게 됐습니다.
셋째, 전태일이 평화시장 노동자가 되어 자신보다 더 어려운 동료, 노동자들에 대한 연민과 동정으로 출발했었습니다. 그는 여기에 그치지 않고 미싱사에서 재단사 보조로 스스로를 더 낮추고 그 동료들과 함께 하려고 무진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전태일은 동료들을 조직해 바보회를 만들고 조직적인 노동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 바보회는 건의에서 호소로, 호소에서 진정으로, 진정에서 투쟁의 단계로 발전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 사회 구조적인 문제를 자각했다는 것을 이 기록을 통해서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넷째, 전태일의 기록을 통해 노동자뿐만 아니라 학생, 양심적인 지식인, 언론인, 종교인 등 이 사회 모든 계급의 각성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각성이야말로 70, 80년대 민주화운동의 정신적 뿌리가 되었습니다. 전태일의 기록을 바탕으로 한 책이 바로 조영래님이 쓴 전태일 평전입니다. 전태일 평전이야말로 전태일 정신을 오롯이 보석처럼 빛나게 한 책입니다. 나중에 전태일 평전이 쓰여진 과정을 또 얘기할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전태일 기록의 원본을 찬찬히 음미하면서 되새겨야 하는 이유는 원자료가 주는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원자료를 말씀을 드립니다. 예를 들자면 똑같은 이 기준법을 준수하라는 이 글씨도 인쇄체로 쓴 글씨와 전태일이 직접 쓴 이 글씨, 기준법을 준수하라, 이 내용, 이것을 봤을 때 비교해보면 느낌이 다르죠. 이 글씨를 쓸 당시 전태일의 심리, 감정 등이 마음모르게 전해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록 실물은 아니지만 영상으로나마 원문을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앞으로 기회 있을 때마다 이 전태일 기록이 일부 유실됐다고 합니다. 1970년 사건 당시 기자들이 일기의 중요한 부분을 예리한 면도칼로 이렇게 잘라서 가져갔다고 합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기록에 남겨 있는 것을 제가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이 결단을 두고 얼마나 오랜 시간을 망설이고 괴로워했던가. 지금 이 시각 완전에 가까운 결단을 내렸다. 나는 돌아가야 한다. 꼭 돌아가야 한다. 불쌍한 내 형제의 곁으로, 내 마음의 고향으로, 내 이상의 전부인 평화시장의 어린 동심 곁으로.
생을 두고 맹세한 내가 그 많은 시간과 공상 속에서 내가 돌보지 않으면 아니 될 나약한 생명체들, 나를 버리고 나를 죽이고 가마. 조금만 참고 견디어라. 너희들의 곁을 떠나지 않기 위하여 나약한 나를 다 바치마. 너희들은 내 마음의 고향이로다. 오늘은 토요일, 8월 둘째 토요일. 내 마음의 결단을 내린 이날, 무고한 생명체들이 시들고 있는 이때 한 방울의 이슬이 되기 위하여 발버둥 치오니 하느님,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1970년 8월 9일.
랄랄랄랄랄라 노져라. 16살 순이가 돌아온다. 랄랄랄랄랄라 노져라. 우리 순이가 돌아온다.